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티 세 번째 날입니다. 왜 이러고 있냐고요? 어제 집사람 흉보면서 방송한 걸 깜빡 잊어버리고 집사람한테 동영상을 보냈다가 농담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떻게 기도하려고 마음 먹으셨나요? 아직 못 먹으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큐티 셋째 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큐티 시작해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큐티의 제목은 태도가 바뀌는 사람과 변함없는 하나님. 먼저 본문을 잠깐 해설해드리면 오늘 장면은 그런 겁니다. 야곱이 외삼촌 나반, 장인 라반과 임금을 계약하면서 계약했던 것처럼 점 있고 얼룩진 것을 새끼가 나게 되면 다 그것을 야곱의 재산으로 삼기로, 월급으로 삼기로 그렇게 했는데, 그런 것들이 많아져서 확률적으로 낮아졌지만 야곱의 노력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더해져서 많은 재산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라반이 또 그 아들들이 태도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껏 야곱을 그렇게 부려먹고 야곱 때문에 그렇게 부자가 됐으면서도 이제는 야곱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것을 다 뺏어간다. 야곱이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생겼다. 자기들이 속인 것은 생각하지 않고 야곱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야곱이 드디어 이제 때가 됐구나 생각하고 자기의 부인들을 불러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아버지의 그 장인의 잘못을 다, 그 부인들의 그 아버지에 대한 잘못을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그 딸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딸들도 그에 동조하게 되죠. 우리 아버지가 너무했다. 우리 아버지가 너무 심했다. 우리를 외국인 취급하고 우리의 몫까지 다 챙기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당시 이 지역 사람들은 결혼을 할 때 남자가 여자에게 결혼 지참금을 준비해서 갑니다. 그 결혼 지참금의 의미는 뭐 인신매매나 뭐 이렇게 뭐 사람을 사고 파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과부가 되면 살 길이 전혀 막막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만약 노후연금이라고 할까요? 만약에 자기 딸이 과부가 되었을 때 먹고 살 수 있도록 어느 정도 그 지참금의 일부를 남겨놓았다가 나중에 만약에 과부가 된다면 그것으로 먹고 살게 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그 라반이 아무래도 그것마저도 다 착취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딸들이 아버지를 욕하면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딸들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 자식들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고요? 아닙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이야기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또 하나님이 사람을 훈련시키는 방법, 그리고 그 고난에 대처하는 우리 사람의 방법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자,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베델에서 꿈을 꾸게 되죠. 베델에서 꿈을 꿀 때 어떤 꿈을 꿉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죠. 너를 자손을 많게 하고 복을 주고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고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사람의 생각이라면 큰 복을 받는 게 무엇입니까? 자, 라반의 집에 도망갔을 때 라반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받고 거기서 호의호식하면서 떵떵거리면서 사는 게 복이 아닐까요? 하지만 그 하나님의 훈련 방법은 그렇지가 않으셨습니다. 자, 야곱이 7년간 열심히 일해서 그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첫날 밤을 치르고 보니 레아인 것으로 확인되죠. 그러자 장인에게 따집니다. 아니, 어떻게 저를 이렇게 속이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따지게 됩니다. 본인이 형을 속였던 것은 생각하지 못하고. 자, 그때 라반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야, 우리 동네에서는 아우를 형보다 먼저 주는 경우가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너는 그렇게 해서 속였을지 몰라도 니네 동네에서는 그게 용납될지 몰라도 우리 동네에서는 그게 용납이 안 돼. 아마 야곱의 약점을 일부러 찌르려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또 야곱을 또 부려먹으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만약에 우리라면, 저라면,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속으로 이를 갈고 분노하면서 어떻게 했든지 라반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든지 아니면 동네방네 떠들면서 내가 이렇게 당했습니다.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문내고 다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라반을 좀 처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람의 방법을 쓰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야곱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야곱의 마음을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야곱에게는 그런 마음이 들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딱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내가 바로 그런 잘못을 했구나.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지만 이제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도, 환난에 대처하는 자세도 이랬으면 합니다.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그 어려운 문제로 인해서 좌절하고 또 분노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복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문제가 무엇 때문에 왔는지 먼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만약 그 어려운 문제가 나의 실수와 나의 잘못으로 기인한 거라면 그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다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그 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점점 회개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방법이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을 처리하려고 하고 사람의 방법으로 미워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한없는 복수와 또 계속 원망과 저주를 낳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이렇게 해서 승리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훈련 방법은 이렇습니다. 사람을 훈련시킬 때 분명히 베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야곱이 그 라반의 힘든 생활 겪으면서도 하나님은 결코 야곱을 떠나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든 일을 겪을 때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 뒤에 계셨는데 우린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또 사람의 방법으로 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예전에 그 유행가 이 노래를 보면서 아, 이게 찬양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뒤에 항상 계시다는 거, 그거 아시죠? 그댄 먼 곳만 보네요. 내가 바로 여기 있는데. 바로 하나님 바로 여러분 뒤에 계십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 있으시다면 그것을 묵묵히 인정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회사 일이 한가해서 매일 올릴 수 있는 여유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처음에는 좀 뭐 이게 그랬다가 또 금방 식어지는 그런 일이 없이 꾸준히 큐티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문제를 만나지만 그 문제가 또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일 수도 있고 또한 나의 잘못으로 인한 그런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잘 대처하게 하시고 그때마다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 견뎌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결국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꼭 붙어 있다면 우리가 결코 승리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